안녕하세요, 디안나 D예요. 아휴, 살은 빼야 되는데 제가 일본을 가거든요. 출장이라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출장 일 중에 남는 일이 생겨가지고 놀러 가려는데 살이 너무 쪘네요. 이 투턱 어쩌죠? 일주일 동안이라도 투턱을 없애보기 위해서 고군분투할 예정이랍니다. 그래서 이거를 먹고 있지요. 야구르트 병처럼 손에 쏙 들어가는 크기고요. 제 영양제 코너들에 같이 있어요. 이거는 건강기능식품이어가지고 먹기 괜찮아 보이더라고요. 감기 걸려서 못 먹고 있다가 이제야 먹고 있어요. 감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이런 제품도 다 피하고 있긴 했었거든요. 아담해서 외박할 땐 들고 나가기 좋더라고요. 여기 쏙 들어가는 정도? 신봉선 씨가 먹고 체지방 11kg 감량했대서 저도 먹고 있어요. 전 투턱이 없어질 때까지만 잠깐 빼줄 거예요.
너무 졸려요.
간단하게 자기 전 두 알만 먹으면 체지방을 감소시킨대요. 게다가 피로 개선에 도움까지. 딱 적당한 크기인 것 같아요. 기존 빨간 통보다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. 홍청경 추출물이랑 카테킨이 들어서 체지방 감소랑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킨대요. 근데 맛도 그렇게 세지 않아서 넘기기 좋네요. 어제 미용실 갔는데 미용실 직원분도 쓰고 계시더라고요.
오늘의 치팅 먹을 땐 요거랑 같이. 맛있겠다.
어제 술을 먹었더니 해장이 필요해서 냉면도 먹다가 의식의 흐름대로 라면도 먹다가 아휴.
근데 신기하게 얘 때문인지 살이 빠지고는 있어요. 칼로리 폭탄에도 요거! 하루에 한 번 자기 전 두 알이라 이거 먹고 운동하고 잘 거예요. 아휴, 다이어트를 한다면서 치팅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래도 살이 살짝 빠지긴 해서 요요로 돌아가고 싶은 거 아닌가? <laughs> 살짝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요거 지금 밥 먹고 먹어줄 거예요. 신봉선 씨가 다이어트 최근에 해가지고 날씬해지셨잖아요. 이거 먹고 빼셨대요. 그래서 그때 11kg나 뺐다는데 저는 저도 뺄 수 있겠죠? 다음 주에 일본을 가는데 그 전까지 빼보려고요. 7일밖에 안 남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고칼로리 음식을 먹게 되는데 요 안에 스트레스 완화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서 스트레스에도 좀 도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녁밥 먹고 하루 한 번 자기 전 2알 먹고 자면 된답니다.
오늘 밤에도 이거 먹고 자려고 했는데 야식 마려워서 야식도 같이 먹고 있어요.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고 자려고요. 이제 퇴근을 했거든요.
짜잔! 살 좀 빠졌죠? 일주일 뺀 것 치고는 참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본 가려고 이렇게 머리도 자르고 브릿지들이 안에 있던 게 많이 보이네요. 투턱도 이 정도면 많이 없어지지 않았나요? 엄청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몸무게가 무려 5kg나 뺐어요. 예! 그래서 일본 갈 때 원하던 옷도 입고 가려고요. 좀 더 뺄 거고요. 저는 이 빨간물이랑 먹어서 그런지 더 시너지로 많이 뺐답니다. 같이 다이어트 분발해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